너무 멋있습니다. 야, 전망대 멋있게 만들어놨. 상계역에서 내리셔서 청암중고등학교 노원 수학문화관 쪽으로 나갑니다. 3번 출구로 나가세요. 3번 출구. 3번 출구로 나가면은 이렇게 약간 옆에 건물과 이어지는 터널처럼 되어 있는 게 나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쭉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친절하게 불암산 철쭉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철쭉제로 갑니다. 들어가시면 정류장을 하나 지나고 건널목을 지나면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여기 다시 불암산 철쭉제 가는 길 하고 나옵니다. 길 따라 가봅니다. 숯불돼지갈비 식당을 지나게 됩니다. 불암산 철쭉제 가는 길 다시 나왔습니다. 네, 화살표 따라 가시면 됩니다. 되게 친절하게 해놨네요. 자, 길을 건너갑니다. 네, 여기를 건너가면은 여기가 삿갓봉 공원이에요. 이 공원을 지나갑니다. 지나가는데 다시 나왔네요. 불암산 철쭉제 가는 길. 화살표 따라가봅니다. 자, 쭉 가시다 보면은 불암산이 살짝 보이죠? 네, 저기 바로 밑에입니다. 삿갓봉 근린공원을 지나서 건널목을 한 번 더 건넙니다. 여기 대게나라가 나오면은 저기가 철쭉제 임시주차장이에요. 임시주차장 주말에 운영하는 거거든요. 저기다 차 가져오실 분들은 저기다 주차하시면 되고, 대게나라 건물을 끼고 왼쪽으로 돕니다. 그럼 불암산이 와 가는 길이라고 화살표가 나왔고 저기네요. 여기 화장실 있으니까 화장실 이용하시고요. 가봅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차량 금지구나.
4월 16일부터 4월 28일까지 축제입니다. 자, 꽃 얼마나 폈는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불암산 나비정원이에요. 여기 가시면은 뭐 365일 나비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출입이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그나저나 진짜 벌써 이렇게 폈나? 세상에. 와, add volume까지 떠 있고. 이야, 벌써 이렇게 폈어? 네, 아직 꽃 몽오리 있는 거 있으니까 시간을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고. 이야, 근데 잘 폈습니다. 세상에, 시간이 참 빠르네요. 야, 올해 꽃 되게 안 핍니다 했는데 진짜 어느새 얘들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laughs> 얘들이 꽃을 이렇게 피고 있었네요. 저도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지만 이 철쭉 꽃들도 허투루 보내지 않고 꽃 피우기까지 되게 잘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저 위쪽이 더 많이 피고 아래쪽은 아직 꽃몽오리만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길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야, 네, 가장 위에 쪽이 잘 폈네요. 밑에 쪽보다는 위에 쪽이 잘 폈습니다. <laughs> 야, 진짜 잘 폈다. 전망대에서 무조건 봐야겠는데요. 여기가 제일 멋있습니다. 아우, 뒤에 불암산 너무 멋있고요. 자, 네, 여기 중앙무대 앞에만 좀 덜 피었고 전체적으로 뭐 80%는 폈습니다. 지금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나오기 내가
야, 예, 쭉 돌아봤고요. 여기까지 오시는데 10분 안 걸리고 저는 조금 빠른 속도로 걷다 보니까 철쭉공원을 다 둘러보는 것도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데 만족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못 가시는 분들, 그리고 주말에 여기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철쭉꽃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주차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불암산 철쭉제 임시주차장 이용하셔도 되고요. 예, 저기에 나비공원 있거든요. 나비공원의 반대편에 힐링타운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쪽에요. 상현교회라고 있습니다. 거기가 주차장이에요. 거기 주차를 하시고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딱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전망대 보고 오셔도 되고, 나비정원을 가시면은 철쭉 군락지를 가시는 겁니다. 나비정원 갔다 왔고 불암산 전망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망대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전망대는 이렇게 약간 길이 나눠지는데 여기 왼쪽 길로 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 길로 쭉 가시면 됩니다. 전망대 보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어르신들을 위해서 엘리베이터도 있네요. 저는 계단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도 오른쪽 왼쪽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야, 전망대 멋있게 만들어놨는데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전망대 오시면은 불암산 일단 너무 멋있게 보이고요. 자, 그리고 저기 또 많이 찾으시는 수락산, 재밌는 기암들이 많은 곳이죠. 수락산. 그리고 또 꽃도 예쁘게 피고 단풍도 예쁘게 되는 도봉산. 자, 도봉산 자운봉 보입니다. 그 옆에 신선대, 성인봉, 만장봉 다 보이네요. 자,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비가 오려고 해서 멀리 못 가고 여기 불암산으로 왔습니다. 자, 북한산, 백운대, 인수봉도 보이고요. 만경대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저기 이제 청계산과 관악산, <laughs> 야, 관악산이 안 보이네. 청계산은 보입니다. 자, 네, 오늘 날씨 이렇습니다. 예, 불암산 철쭉 잘 봤고요. 생각보다 좀 빨리 핀 것 같아서 <laughs> 반가우면서도 이렇게 빨리 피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예쁘게 핀 모습 보시고 여기 전망대 잠깐 오셔서 서울 시내에 있는 멋진 산들 쫙 보시면서 일정을 마무리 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저는 오늘 불암산 정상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예, 전망대 와서 산을 잘 봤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산을 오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입구로 올라왔죠? 출구가 있어요.